1966년 한남동 유엔빌리지의 어느 공사 현장입니다. 이곳은 외인거주 고급주택지역이어서 좀 더 정돈된 공사 환경을 볼 수 있습니다. 시내에 건설 중인 빌딩인데 나무로 연결된 비계에 차단막을 가마니로 가렸습니다. 안전시설이라고는 낙하물 방지판을 2층과 상층부에 설치해 놓았네요. 그것도 가마니로 덮어놨습니다. 뉴서울 슈퍼마켓 공사 현장입니다. 고층부는 별도의 가림막이 없으며 나무 비계만 설치된 모습입니다. 자재를 치고 건물을 오르는 공방들의 모습입니다. 저 때는 모래, 자갈, 시멘트 등 모든 자재를 공방들이 일일이 치고 날랐습니다. 공방이 자재를 이고 건물을 오르다 힘이 들면 비계로 설치된 나무를 붙잡기도 했는데 정말 위험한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저 때만 해도 사고의 책임은 사고당한 사람 탓이었습니다. 각자 알아서 조심조심 일하자는 분위기였습니다. 지금은 이처럼 생긴 공사 현장에서 작업할 수도 없고 작업하라고 해도 작업할 사람 없겠지만 저 때는 저게 기준이었습니다. 저 철판 보행로에서 미끄러지기라도 한다면 생각하기도 싫네요. 리모델링을 해도 해당 부분만 살짝 가리고 있습니다. 60년대에 신문에 언급된 안전사고 기사가 매년 200여 건 정도였는데 90년대에는 매년 3천여 건 정도로 많아졌으며 시대가 발전할수록 안전의식 또한 개선되는 것 같습니다. 70년대에 접어들면서 대나무 비계를 사용하는 공사 현장도 있었습니다만 원가 부담 때문에 대부분은 나무 비계를 사용했습니다. 철근도 많이 보이고 콘크리트 타설 장비도 보이네요.
이곳은 한강맨션 아파트 공사 현장입니다. 주택공사가 중산층을 위해 한강변에 건설한 한강맨션 아파트는 1971년 준공되어 이제 곧 초고층 단지로 재개발된다고 합니다. 육영수 여사의 염원으로 만들어진 남산 어린이회관입니다. 그 당시에도 타워 크레인을 사용했네요. 대나무 비계의 모습입니다. 고층 건물도 저처럼 벽돌로 한 땀 한 땀 채웠네요. 저기요, 러닝구 입은 아저씨 위험해요. 안전모, 작업복 안전화, 기준이 없던 때라 저렇게들 일했습니다. 가림막도 진화해서 60년대 가마니에서 70년대엔 천막 소재로 대체되었습니다. 70년대 빌딩 공사장 옆을 세련된 아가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발전했습니다. 보십시오. 쾌적하고 깔끔한 공사 현장의 모습을.